인천에서 수돗물 유충 사태가 터진 뒤 강원도 내 시군에서도 비슷한 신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네, 아직까진 강원도에선 수돗물 정수 과정에서 유입된 사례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시민들의 불안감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청초 기자입니다.
물속에서 작은 벌레가 꿈틀댑니다. 길이는 이 밀리미터 정도. 반투명한 몸통에 양 끝이 까맣습니다. 이 벌레가 발견된 건 춘천의 한 다세대 주택 화장실 세면대입니다. 집주인은 수돗물을 틀자마자 벌레가 나왔다고 주장합니다.
솔직히 찝찝하고 꺼림직하죠. 일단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기를 키우는 입장이다 보니까 조금 신경을 쓰이죠.
이 벌레는 파리의 한 종류인 나방파리의 유충으로 밝혀졌습니다. 주로 하수구처럼 물이 고여있는 곳에 사는 벌레입니다. 이에 따라 현재로선 정수장을 통해 유입됐다기보단 세면대 하수구 등 다른 곳에 있던 벌레가 우연히 수돗물에서 발견됐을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아마도 하수구를 통해서 유입이 되거나 아니면 정화조를 통해서, 정화조나 아니면 물탱크 같은 저장소를 통해서 유입되거나 그럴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춘천시는 보다 정확한 유입 경로 파악에 나섰습니다.
시내 전역에 사십 개 지점에 이미 피-, 그 상업용 샤워기 필터를 배포한 상태거든요. 그 각 아파트별로 혹시라도 생길 수 있는 문제를 다각적으로 저희가 모니터링하기 위해 배포하고 지금 시행 중이고요.
현재 춘천뿐만 아니라 양양과 양구, 홍천 등에서도 비슷한 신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도와 각 시군은 비상상황실을 설치하고 수돗물 유충 관련 민원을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청초입니다.